구등분하여 점선으로 그려진 원의 반지름을 두 변으로 하는 삼각형을 그리려고 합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그릴 수 있는 크고 작은 이등변 삼각형은 모두 몇 개인지 구하시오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말합니다. 예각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것도 있고 둔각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인 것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에서 자, 이렇게 생긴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 수 있죠? 이게 9개예요. 또 이와 같이 생긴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 수 있네요. 이것도 9개입니다. 또 어떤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이 둘은요, 예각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경우였어요. 그런데 이와 같이 그려진 것은 둔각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인 경우이죠. 따라서 9개. 또 다른 것은 이번엔 이와 같이 생긴 둔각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것 9개. 따라서 크고 작은 이등변 삼각형은 이들을 모두 더하여 36개임을 알 수 있네요.